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크레팍스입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겨울에 어, crested gecko 좀 따뜻하게 키우시라고 어, 이번에 저희 크레팍스에서 전기장판을 기획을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어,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는 한 열댓 개 정도 주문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, 총 삼백 분에서 전기장판을 구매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이제 어제부터 해서 저희 직원들과 함께 다 포장을 해서 최대한 일찍 보내드리기 위해 어, 오늘 출고를 다 끝낼 예정입니다. 어, 전기장판 같은 경우에는 안전기가 달려 있는데 소, 아, 그러니까 이제 약 있고 강이 있습니다. 아, 하도 쌌더니 소대 이러고 있네 또. 예, 그래서 <laughs> 약이랑 강이 있는데 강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십칠 도 이상까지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, 아주 아주 추운 경우가 아니면 강은 사용하지 마시고 좀 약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기장판을 안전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저희 크레팍스 유튜브 채널 들어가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해 뒀으니까요. 그걸 한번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전기장판 이용하시면서 또 뭐 겨울 문제가 아니더라도 crested gecko 사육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크레팍스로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전기장판과 함께 어, 전기장판을 연결할 수 있는 사육장도 영상에서 보여드렸는데 어, 요거 같은 경우에도 기다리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올 겨울이 춥다 보니까 겨울용 사육장에 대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완벽하게 제작하고 마무리해서 여러분들께 어, 정말 좋은 제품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크레팍스는 언제나 어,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 크레팍스였습니다.